이십 학년도 사월 가형 이십칠 번 삼 번. 자, 지-, 자연수 n에 대해서 우리가 일 영을 지난대. 그리고 n, n에서 직선 y는 x와 접하는 원의 중심의 좌표를 이렇게 하고 그 중심의 좌표를 가지고서 극한을 보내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미지를 한번 그려봅시다. x축, y축 이렇게 있고요. y는 x와 접한다 그랬으니까 y는 x 그려주고요. 그리고 일 영을 지나는 원이니까 여기 한 이 영 찍어주고요. 그럼 원이 어떻게 생겼어? 모르겠잖아. 얘한테 접한대. 그러면 n의 값은 n, n을 지난대. 그러면 여기 n, n 뭐 대충 뭐 이 정도? 그러면 이런 뭐 원이 생기겠죠? 이렇게 이게 뭐 n이 가면 지나갈수록 좀 더 이렇게 큰 원이 생기겠지? 그럼 원의 중심을 대충 뭐 원의 중심을 대충 한 이쯤에 잡고 그게 an, bn이야. 그럼 원의 성질이라는 것은 이 접점과 이렇게 연결했을 때 여기 n, n입니다. 여기가 여기가 수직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일, 여기랑 얘하고의 거리도 반지름으로서 동일해야 돼요. 맞죠? 힌트가 얘하고 얘밖에 없기 때문에 얘한테 접하면서 얘를 수직이라는 걸 써야 되고, 맞죠? 오케이. 자, 그러면 그렇게 해서 에이엔을 갖다가 한번 찾아봅시다. 그러면 어 잠깐만. 일단은 잠깐만. 내가 y는 마이너스 일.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 직선. 그지? 이 에이엔, 비엔에 관한 식을 얘랑 길이랑 길이 같다는 것은 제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거고, 그죠? 근데 에이엔하고 비엔이 두 개를 찾아야 되는데 식 하나로는 부족해요. 그럼 하나를 더 생각해야 되거든? 오케이? 근데 우리가 수직이라는 것을 써먹어야 되잖아? 그러면 요 변의 길이가 같다는 거 한 개랑 수직이라는 걸 써먹으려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것이 바로 이 점을 지난다는 것을 한번 써먹을 수 있겠죠. 그지? 이 직선은 여기가 기울기가 일이기 때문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맞죠? 그래서 이 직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x에 n, n을 지나기 때문에 요거죠. 맞지? 이것에 이 점을 지난다. 그럼 에이엔하고 비엔을 여기다 넣을 수 있어요. 비엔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에이엔에다가 플러스 n 플러스 n 플러스 이엔 요식을 만족하는 거. 그 다음에 이 점과 얘의 거리와 이 점과 n, n 사이 거리가 어떻다? 같다라는 식이 하나 더 추가가 되겠죠. 그러면 에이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비엔의 제곱.
은 an 마이너스 n의 제곱 플러스 bn 마이너스 n의 제곱, 이거랑 어떻다? 같다. 이 식을 정리하게 되면 a와 bn이 들어가 있는 뭐 이 차식 형태가 되겠지? 그지? 그런데 얘를 추가시켜주면 뭐 연립방정식 풀듯이 그렇게 좀 하면 되겠지. 한번 정리를 좀 해볼게요, 얘를. 요거를 뭐 bn 제곱 이건 날아갈 거 날아가고, 그지? 날아갈 거 날아가고 n에 관해서는 이 차식이 나온단 말이야. 자, 한번 볼게. 어, an, 이엔 마이너스 일에 정리된 식을 갖다 좀 적어줄게요. an 플러스 이엔의 bn 마이너스 이엔 제곱 플러스 일은 제로 이렇게 나와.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나는 지금 an 빼기 bn이라는 값을 갖다 찾아, 그걸 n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야 돼. an도 n에 관한 식, bn도 n에 관한 식. 따로따로 나타낼 수 있고 한꺼번에 나타낼 수 있으면 더 좋은데, 근데 어차피 지금 얘를 갖다 넣을 수 있으니까 an는 bn은 가능하다고. 맞지? 일단 얘를 bn 자리에 마이너스 an 플러스 요걸 집어넣는 거지. 맞지? 그렇게 집어넣게 되면 우리가 필요한 게 an, bn이니까 an는으로 고칠 수 있다는 거야. 맞죠? 그지? 그럼 an는으로 고쳤어. 그러면 이분의 이엔 제곱 플러스 일이야. 그럼 bn은 고칠 수 있지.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맞죠? 같이. 그렇게 집어넣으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일이야. 더하기 이엔까지 붙어서. 어, 그러면 얘들 둘이를 차를 구하면, 차를 구하면 거기에서 n제곱으로 나눠가지고 극한을 구하면 되죠. 어차피 이 차, 이 차니까 가능하겠지. 맞죠? 그지? 단순 계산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자, 그럼 정리를 하자면 그래프를 조금 대충이라도 그려놔야지 우리가 무엇을 쓸지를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에이엔하고 비엔을 찾아야지 내 목표가 되는 건데 에이엔하고 비엔은 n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야 돼요. 그래서 그러면 에이엔하고 이거 에이엔, 비엔을 이용해서 두 점 사이 거리를 이용해서 식을 세우면 하나밖에 안 나오고, 이 식 가지고는요 에이엔도 못 찾고 비엔도 못 찾아. 하나 더 필요하다는 말이야, 식이. 맞지? 그 식이 누구가 될 것이냐? 아, 여기 접한다 그랬던 거 수직이라는 조건을 써야 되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 갖고 오는 거야. 이해되죠? 오케이? 그렇게 해서 여기도 연립해가지고 풀면 됩니다.